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팔월 이십구일 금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팔월 마지막 거래일이었습니다. 체감상으로 역시나 시장 흐름은 좋지 못했었고요. 코스피는 영 점 삼 퍼센트의 파란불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은 종가상으로 보면 최근 좋았던 시장 흐름에 대해서 처음으로 월봉상에 파란 음봉이 들어왔습니다. 물론 캔들의 흐름을 보더라도 밑에 꼬리를 달았다는 것은 많은 반등이 나왔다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종가는 파란불이었지만 저는 여전히 나쁜 흐름은 아니라고 생각이 됐고, 그리고 코스닥을 보면 코스닥도 오늘 영 점 일 퍼센트 빠졌었고 월봉상으로 보더라도 종가는 지난달보다 일 퍼센트 밀렸습니다. 물론 이 정도는 많은 규모는 아니겠죠. 하지만 코스닥은 지금 하나의 추세가 보이거든요. 정확하게 지금의 추세를 돌파할 때 그때는 또 다른 모습을 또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과거에 십팔 년도부터 이십 년까지 이 당시에도 마찬가지였죠. 월봉상의 코스닥 추세를 보면 하나의 명확한 추세가 보였었고 그 추세를 처음으로 돌파했을 때 그리고 나서 지속적으로 새로운 흐름이 나왔습니다. 뭐 단기적으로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이십이 년도 이때도 하나의 추세가 보이고요. 그 추세가 처음으로 돌파되었을 때 이 캔들이죠. 한 육 개월 정도 또 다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추세를 돌파할 수 있는지 코스닥은 그 부분 한번 참조를 해보시고요. 그리고 코스피 상위 종목들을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조선주의 흐름이 좋았었고요. 또 반도체 관련주는 미약하지만 그래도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코스닥도 알테오젠을 제외하고 모든 종목이 파란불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수급을 보면 오늘도 외국인만 삼천칠백억의 나홀로 순매도가 있었고요. 전반적으로 이번 주 자체는 외국인의 집중적인 매도 물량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외국인의 순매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코스피 수급과 마찬가지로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도가 있었고요. 특히 이번 주만큼은 오 일 연속으로 기관과 외국인의 꾸준한 매도 물량이 나왔습니다. 반대로 SK하이닉스, 오늘도 기관과 외국인의 소폭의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최근 들어 기관의 매수가 계속 들어오고 있죠. 그리고 한화오션도 마찬가지로 오늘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수가 들어왔고, 자, 그리고 코스닥 상위 종목 내에서 유일하게 상승이 나왔던 알테오젠, 이 종목은 외국인의 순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금융투자를 중심으로 해서 기관은 반대로 매수 물량이 들어왔습니다. 그럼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월 이십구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현대모비스, 한화오션, 한화엔진, 현대중공업, SK하이닉스 이렇게 순서대로 매수했고, 그리고 기관, 기관은 현대로템, SK하이닉스, 한화오션, 현대미포, 한국조선해양 이렇게 순서대로 매수했습니다.
이어서 해외 증시를 보겠습니다. 전날 미국의 삼 대 지수는 모두 빨간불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나스닥은 영 점 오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삼 퍼센트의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다우지수도 소폭의 빨간불이 들어왔고 반도체도 영 점 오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시아 증시는 일본은 조금 빠지고 있고 대만도 영 점 오 퍼센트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증시도 거의 보합이죠. 자, 오늘이 달력을 보니까 거래일상 팔월 마지막 날이더라고요. 그런데 전체적으로 미국과 아시아권의 시장 흐름을 보면 확실히 이 분기부터는 시장 흐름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트럼프의 관세 이슈가 처음으로 터지고 나서 그때 전 세계 시장이 모두 저점을 형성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중국 증시를 보시는 것처럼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달, 오 개월 연속으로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대만, 또 일본, 미국 모두 마찬가지로 이번 달은 큰 상승은 아니었지만 확실히 전체적으로 이 분기부터 시장 흐름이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구월 시장에 대해서 준비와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겠죠? 우선 구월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 뭐 사실상 금리 인하가 예상은 되지만 그래도 평소보다 조금은 중요하게 다가오고 있는 구월 에프엠씨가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구월은 실적 발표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또 한 가지 중요하게 볼 수 있는 것은 저는 미국의 씨피아이 지수하고 고용지표까지 연준이 금리 방향성을 설정할 수 있는 이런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있죠. 그게 어느 때보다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하반기로 갈수록 트럼프의 관세 효과가 분명히 시장에 반영이 될 것이고 그게 분명히 어느 시점에는 지표로 나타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최근에 미국 시장이 아무리 좋은 흐름이 나온다고 해도 아, 십이월 금리 인하의 가능성은 조금 줄어들겠구나. 만약에 그런 생각이 시장이 조금만 퍼지게 된다면 생각보다 오랜 기간 상승이 나왔던 이 흐름에 대해서 충분히 한 차례 되돌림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전 세계 시장에 미칠 수도 있고 아무튼 이런 부분은 구월에 한번 주목을 해보세요. 자, 그리고 국내 시장도 마찬가지고 글로벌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장이라는 것은 약간의 사이클을 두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미국의 대통령 선거가 사 년마다 있죠. 국내는 오 년마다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대통령 선거 전후로 해서 그때는 시장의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흔히 표현할 때 사이클이라든지 또는 다른 측면으로 보면 계절 효과, 이렇게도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통상적으로 구월 시장은 글로벌 시장 흐름이 그렇게 썩 좋지 않았던 한 달이었습니다. 제가 그걸 월봉 차트를 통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나스닥 월봉 차트로 보면 작년 구월 이때였죠? 이때는 종가상으로 나스닥이 이 점 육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 이십삼 년도 당시 이때는 마이너스 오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년 이때는 무려 십 점 오 퍼센트 급락이 나왔고 이십일 년도는 이십일 년도도 오 점 삼 퍼센트 급락이 나왔습니다. 이십일 년도는 특히 상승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지수가 오 점 삼 퍼센트 빠졌다는 것은 상당히 많이 빠졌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십 년도도 마찬가지로 이때도 상승장이었지만 나스닥이 종가상으로 마이너스 오 퍼센트 빠지고 말았습니다. 또 십구 년도, 십구 년도는 플러스 영 점 사 퍼센트 거의 보합이었었죠. 또 십팔 년도는 십팔 년도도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 이 정도면 보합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과거 칠 년 동안의 나스닥 월봉을 보더라도 작년 이십사 년도 구간, 이때를 제외하고는 시장 흐름이 많이 좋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상승이 나왔던 것도 고작 이 점 육 퍼센트의 상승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럼 코스피도 한번 볼까요? 자, 코스피도 작년 구월쯤에 마이너스 삼 퍼센트로 마무리가 되었고 이십삼 년도 이때도 마이너스 삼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년도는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로 하락장이다 보니까 낙폭이 굉장히 깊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도 이때도 마이너스 사 퍼센트, 또 이십 년도는 영 점 영칠 퍼센트 거의 보합이었습니다. 그리고 십구 년 구월 이때는 사 점 팔 퍼센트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팔 년도, 자, 이때도 영 점 팔 퍼센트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일단 나스닥은 작년에 빨간불이 들어왔다면 코스피는 이천십구 년도 당시 이때만 한 차례 빨간불이 들어왔고 전반적으로 구월 시장은 모두 파란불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과거 역사를 보더라도 구월 시장은 생각보다 많이 좋지 못했었다. 그 점을 알 수가 있고, 물론 그동안의 구월 시장이 좋지 못했기 때문에 앞으로도 좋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봐서는 안 되겠죠. 하지만 구월 시장이 조그만 약세를 보이는 것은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자, 국내는 회계연도를 따질 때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이게 만약에 올해 일월부터 십이월까지라면 이십오 년도 회계연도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미국의 연방정부는 회계연도 기준이 조금은 다릅니다. 즉 이십오 년도 회계연도라면 구월이 마지막 달이고요. 이십오 년 시월부터는 이십육 년 회계연도로 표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월 일일부터 내년 구월 삼십일까지 그거를 한 해 회계연도로 표기를 하고 있고, 그렇다 보니까 포트 조정이라든지 또는 rebalancing 이런 물량들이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 수급도 많이 꼬일 수가 있고, 그게 미국 시장을 넘어서 아시아 시장까지 영향을 미칠 가능성도 있고요. 또 두 번째는 또 구월은 한 차례 또 에프오엠씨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에프오엠씨는 팔월을 건너뛰기 때문에 구월 에프오엠씨는 두 달 만에 하는 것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죠. 그래서 통화정책에 대한 불확실성, 그것도 조금 커질 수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시장이 될지 모르겠지만 어, 저는 개인적으로 구월 시장은 조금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거는 지금 전 세계 시장의 흐름을 봤을 때 과거부터 많은 상승이 나왔다는 것이 약간은 부담으로 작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물론 국내 시장은 팔월에 많이 쉬어갔지만 조금 전 해외 시장도 보여드렸죠. 마찬가지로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왔었고 대만, 일본, 중국 모두 팔월 시장은 국내보다 훨씬 좋았습니다. 그래서 지수가 별다른 조정 없이 상승이 나온다는 것도 전 한 차례 약간의 부담으로 작용이 되는 것 같고, 또 과거 미국 시장과 국내 시장의 칠 년간의 차트 흐름을 보더라도 구월 시장은 전반적으로 흐름 자체가 좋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팔월 마지막 날이잖아요. 때문에 조금은 경계를 해보자는 취지에서 미리 선제적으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그래도 시장의 주도 업종, 주도주라면 그런 구간을 이겨내고 하반기까지도 계속 상승 흐름이 나올 가능성도 있으니까 항상 시장의 주도주 또는 앞으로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업종, 그런 종목들을 선별하기 위해서 많은 힘을 쏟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괜히 이상한 테마주들 있죠. 갑자기 어떤 특별한 재료가 나와서 반짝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가장 최근의 예시로 보면 자, 모나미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종목이 이틀 연속으로 장중한테 상한가를 갔다가 그대로 주가가 무너졌습니다. 일단 두 번의 상승이 나왔던 것은 이재명 대통령이 트럼프에게 펜을 선물했었죠. 물론 트럼프가 달라고 했었지만요. 그래서 그 때문에 볼펜 관련주 이쪽에서 확 수급이 몰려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테마주가 아니라면 저는 주가의 조정이 혹시나 발생이 된다고 해도 여전히 주도주, 그리고 앞으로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업종들, 그런 업종들을 조정장을 다 이겨내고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차라리 무겁더라도 그런 종목들을 공략하는 것이 훨씬 낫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팔월 마지막 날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보면 오늘도 전반적으로 조선주가 굉장히 강세를 보였습니다. 조선 관련주가 지금 보이는 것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무려 일곱 개가 상위 종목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상승이 나오고 있는 것이 열두 개 정도 되죠. 거기서 일곱 개라는 것은 육십 퍼센트 정도 조선주가 굉장히 많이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고, 최근에 이렇게 많은 상승이 나오는 이유에 대해서는 앞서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뭐 캐나다 잠수함 수주 가능성도 지금 제기가 되고 있고, 또 조선주는 몇 개 종목의 합병 이슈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한미 정상회담을 통해서 그래도 가장 핵심이 되었던 것이 조선주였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한미 정상회담이 끝나고 나서 뭐 방산, 원전 이쪽은 조금 빠지고 있다면 상대적으로 조선주 쪽은 계속 좋은 흐름이 나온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이 구월에도 이어질지 모르겠지만 전체적인 분위기를 봤을 때는 조정이 나오더라도 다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를 말씀드려보면 일반적으로 그달의 마지막 날은 이제 구월 시장을 준비하는 물량들로 인해서 시장의 변동이 제법 나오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것도 마찬가지로 포트를 조정한다든지 또는 rebalancing을 통해서 기관과 외국인이 비중을 조금은 달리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월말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좋은 흐름은 아니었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차라리 구월 첫날 시장 그때 흐름을 도모해보면서 오늘 시장은 그냥 조용하게 마무리를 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 시장은 다음 주 월요일날 휴장이거든요. 그래서 월요일날 어떤 시장 흐름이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 점은 참조를 해보세요. 자, 그래서 오늘 시장은 전반적으로 구월 시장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되고 또 어떤 전략을 세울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이런 말씀 드렸었죠. 지금 시장에 조정이 나온다고 해도 삼천이백 포인트 위에서 움직인다는 것은 고점에서 에너지를 응축하는 과정이 될 수가 있고, 그 에너지가 많이 모였을 때는 실제로 지난 이천이십 년의 차트 흐름처럼 하반기에 다시 한번 에너지가 분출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흐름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어쨌든 구월 시장은 미국 시장도 마찬가지고 국내 시장도 그렇게 흐름이 좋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좋지 않은 흐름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 점은 참조를 해보시고 구월 시장도 같이 힘내보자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한 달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